아, 요거.
선생님의 어떤 그 맛을 보니까 이것도 답니다.
네.
그리고 또 고추장은 맵고요.
네.
그리고 또 장아찌는 짠, 짭니다.
네, 네.
근데 달고 맵고 짠 게 불쾌하지가 않아요.
그렇죠.
음, 맞아요.
네.
예, 잘 녹아드는 것 같아요, 입안에서.
어, 달단 게 느껴지고.
예. 정하게.
제가 음식을 하면서 늘 느끼는 건데요. 똑똑한 사람 한 사람이 있어서 다 주위가 편안하면 굉장히 똑똑함이 좋은데, 똑똑한 한 사람의 그 똑똑함 때문에 옆이 불편하면 그 사람이 없는 게 낫죠. 그래서 저는 음식하면서도 늘 튀어난 맛보다 어우러진 조화가 더 좋다라는 생각을 해요. 네. 아니 정말. <laughs>
와.
근데 아, 선생님 진짜 언어의 요리사세요.
아니 아니 정말 그런 마음으로 그래서 가장 그 중심에 효소를 쓰는 거예요. 요거 좀 보실래요?
아, 이건 뭐예요?
이거 보세요. 이거 저 밖에서 식초예요.
요거 요거는 무슨 효소인가요? 네?
이게
저희 아까 저 토종 그 감, 그거 한 식초예요.
저 우리
감 식초.
이게 그 맛이야.
이거 보세요.
빨간 그 소스 알지?
곰팡이균이 제가 이렇게 생겼어요.
치킨 찍어 먹는.
발효되면서 뭐
아
알아요. 그 맛 좀 나.
이게 인위적으로 한 게 아니고 곰팡이균이에요. 이게 이게 다 이게 바로 효소 효모들이에요.
이게 뭐 이게 뭐죠 이게?
이거 보세요. 이렇게 두껍게 이거 좀 보세요.
아, 이 해파리 같은 게 효모 효소가 이게 보이는 거예요.
네, 네, 이거 좀 보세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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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균이에요.
효
발효되는 균.
균 덩어리 균이 덩어리가 졌어 이렇게 이제 보이는 거야.
네, 이렇게. 네.
아.
선생님이 들고 있는 게 균이야.
그냥 넣어놓으면 네,
해파리인데.
왜 해파리처럼?
일 년 되면 이렇게 돼요. 해파리 아니야.
그 밑에 또 한 겹이 더 있는 거예요?
이건 해파리 아니지. 이거 봐요. 물까지 없어지잖아. 해파리는 이렇지 않지, 그죠? 이렇게 없어지잖아요.
어, 그러네.
없어지잖아. 이게 균이에요.
줘봐, 줘봐. 이거 이거 다.
근데 저거를 한지에다 걸르면 깨끗해요.
그러니까 일종의 약간 곰팡이 같은 게 보이는 거네요.
그렇죠. 발효균이죠.
그걸 먹는 거라고?
발효균.
먹는 거지. 곰팡이가 무조건 나쁜 게 아니야.
음, 좋은 곰팡이도 있고.
어.
예.
저는 저는 거부하겠습니다.
어우, 와, 장난 아니다.
저는 이건 거부하겠습니다.
<laughs> 표정이.
아까 했는데.
네.
세요, 세요, 세요. 식초야, 식초인데
네.
예.
시큼함이 또 느낌이 달라.
그죠? 아주 시큼하죠?
저 식초도 여자한테 좋으니까.
이거는 식초예요.
어!
저게 산도가 한 육 도 정도 돼요.
쌀땡 콧대기 봐, 콧대기 봐.
우와! 빵 뚫리는데?
어!
식초예요. 저게 산도가 한 육 도 정도 돼요.
쌀땡 콧대기 봐, 콧대기 봐.
우와! 빵 뚫리는데? 아.
아. 아.
와.
식초가 이게 소독되는 느낌 있잖아.
선생님, 여기는 장독대가 있고 또 저 안에는 그러면 저 굴 안에 또 장독대가 있는데
네, 저기 여기서 이제 다 발효됐은 건 이 안에 보관을 하죠.
아, 보관을
유지를 시켜야 되니까 온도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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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여긴 발효, 여긴 보관.
보관, 네.
아.
선생님, 여기가 이 자연동굴처럼 이렇게 돼 있는 거예요?
네. 네. 네, 여기 밑에 저 파이프가 들어서 좀 십육 도 유지하도록 돼 있는데 그야말로 이제 어, 저장고예요.
아, 진짜 여기는 밖에보다 시원하네.
여기는 그러면 안에 들어있는 이제 효소들은 이미 발효가 이제 거의 그 완벽하게 돼가지고 이제 유지시키는 거죠.
네. 네, 된 거죠. 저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한 칠십, 팔십 년 된 항아리예요.
아,
저기에는 지금 팔 년 된 제가 처음 닦기 시작한 효소가 들어있어요. 네.
음, 무슨 효소입니까?
저거는 여러 가지 산야초 효소들이에요. 네.
예.
아,
그래서 여기서 이제 숙성하고 있는 과정이죠.
진짜 이게 재산입니다. 맛 재산.
네, 네.
아,
근데 습도가 칠십 퍼센트 유지하죠. 네.
선생님, 이제 또, 또, 또 다른 보물 보러 가야죠.
이제 이렇게 보셨잖아요. 이제 올라가시면 재밌는 또 제 보물, 제 식구들이 있습니다.
예.
아,
네, 보러 가시겠어요?
가자, 또 다른 보물 보러 가자.
가자, 가자, 가자.